김영우 영산강 유역 환경청장님을 비롯한 각급 경원장님과 시 직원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훈련은 관중석 총기 난사, 버스 탈취, 폭발물, 드론에 의한 화생방 등 복합 테러 상황에 대비한 훈련이었습니다. 3년 만에 우리 지역에서 열리는 국제 스포츠 대회를 앞두고 관계기관 간 협업 체계를 견고히 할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. 다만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오늘 훈련이 형식적인 연례 행사로 그냥 잊혀지는 것이 아니라 훈련 과정에서 더 발전시킬 내용은 없는지 점검하고 보완하는 피드백을 통해 우리 지역의 테러 대응 역량을 한 단계 더 높이는 계기로 삼아 주셨으면 합니다.